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부산입니다. 부산의 한 유치원에서 강사가 6살 아이를 원통 매트에 가두고 학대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해당 유치원은 놀아준 것뿐이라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장혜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치원 강사가 벽에 쪼그려 앉아있는 6살 남자아이를 원통형 매트로 가두더니 또 다른 매트로 2분 가까이 누르고 흔들기를 반복합니다. 원통을 나온 아이를 다시 매트로 감싸려 하자 아이는 뒷걸음질치고 옷깃을 잡아 채이기도 합니다. 지난 2일 부산의 한 유치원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밑에 틈으로 나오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위에서 누르고 있어서 목이 잘릴 뻔했어. 숨을 못 쉬었어. 이러면서 너무 무서웠어. 이러면서.
이 일로 아이는 눈과 목 부위 실핏줄이 터졌고 불안 증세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죠. 저 안에서 애가 얼마나 무서웠을까.
유치원 측은 아이가 위험한 행동을 해 단체 수업에 참여하지 못했고 수업이 끝난 뒤 따로 놀아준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원통 매트를 씌운 건 집짓기를 한 것이고 누르는 모습은 통 안에 있던 아이와 권투놀이를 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선생님이 요람처럼 흔들어줄게. 판을 재밌게 막 치고 놀았대요, 애기가. 우는 소리로. 지붕을 치면서 안 놀고 싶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기울여주면서 밑으로 나오게 한 거거든요.
부산경찰청은 유치원 CCTV를 분석해 해당 강사에게 아동학대 혐의 적용을 검토 중입니다. MBC 뉴스 장예지입니다.
부산시가 대표 관광지 4곳에 세계적 디자인을 갖춘 공중화장실 건립을 추진하는데요. 이 공중화장실 한 곳을 짓는 데만 무려 9억 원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공중화장실이 아파트 한 채보다 더 비싼 겁니다. 관련 내용 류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목재 빗살이 둘러싸고 있는 원형 곡선 구조 건물. 대구시 수성못 인근의 공중화장실입니다. 스페인 건축가가 설계한 이 공중화장실에 든 예산은 무려 9억 원입니다. 부산시도 이 같은 공중화장실을 추진 중입니다. 민락수변공원과 해운대 해수욕장 등 4곳에 세계적 디자인의 공중화장실을 짓겠다는 겁니다. 설치가 추진되는 곳은 이런 부산 대표 관광지입니다. 관광객 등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서 세계 디자인 수도 부산에 걸맞은 디자인을 보여주겠다는 게 부산시 계획입니다.
화장실 4곳의 공사비만 36억 원, 한 곳당 9억 원, 1제곱미터당 900만 원에 달합니다. 지난해 서울시는 디자인과 편의시설을 고급화한 공중화장실을 새로 짓는데 1제곱미터당 436만 원을 책정했는데 이 금액의 2배가 넘습니다.
WH 지정이 됐으니까 앞으로 부산시의 화장실도 이런 부분으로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 때문에 기획된.
최근 분양한 부산의 하이엔드급 아파트 공사비가 평당 1,000만 원 수준인데 이보다 3배 가까이 비쌉니다.
자주 이용할 수 있고 또 편안하게 뭐 잠깐 뭐 볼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면 되지, 그렇게 비싼 뭐 화장실이 필요할까요?
시의회에서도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과연 이 사업들이 민생을 위한 사업인가에 대한 고민들은 한번 해봐야 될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28 세계 디자인 수도로 지정된 부산의 위상에 걸맞은 상징물이 될 거란 게 부산시의 기대지만 예산만 낭비하는 사업이 되진 않을까 시민들의 우려도 큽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
부산 지역의 경기 침체 영향으로 상가 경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거래 활성화와 자영업자 폐업 영향 등으로 공실률도 높은 상황인데요. 이번 이슈 분석, 위기에 빠진 상가 시장을 살펴봤습니다.
부산 연제구의 한 아파트 1층 상가입니다. 최근 상가 10개 호실에 대한 1차 경매가 진행됐는데 전부 유찰됐습니다.
지금 너무 비싸게 나와서 유찰이 많이 되면 생각은 하고 있어요.
부산 강서구 명지국제 신도시의 또 다른 아파트 상가 70여 호실에 대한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일부 호실은 세 차례 유찰돼 최저 입찰 가격이 최초 감정가의 3분의 1까지 떨어졌습니다. 부산 상가들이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자영업자 폐업과 온라인 거래 활성화, 수익성 악화 영향 등으로 경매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부산의 근린상가 경매는 258건을 기록하며 지난 2020년 4월 이후 5년 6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낙찰률은 9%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서너 번 유찰되는 건 기본, 그것도 10건 중 한 건만 겨우 팔리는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상가 시장의 만성적 공실률로 향후 전망이 밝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산의 소규모 집합상가 공실률은 지난 3분기 기준 각각 7.9%와 8.9%이며 중대형은 15%, 오피스 상가는 16%에 달합니다.
상권도 지금 특정 지역에만 좀 몰리고요. 예전에 골목 상권 같은 데는 다 사실은 침체가 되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부산의 자영업자는 28만 명대까지 줄며 지난 1989년 관련 통계 작성 이래 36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상황.
무너진 자영업 생태계가 상가 부실과 경매 악순환으로 이어지고 있고 지역 경제까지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슈 분석 박준호입니다.
지금 이 시각 서면에선 민주주의의 회복을 열망하는 시민들이 어제에 이어 오늘도 밤을 밝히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저희 취재기자 연결하죠. 이승엽 기자, 그곳 상황 어떤가요?
네, 저는 부산 시민대회가 열리고 있는 서면 동촌로에 나와 있습니다. 내란 1년을 맞아 이곳에선 저녁 7시부터 다시 만난 광장 출동 응원봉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영하 3도로 오가는 매우 추운 날씨지만 시민들은 1년 전처럼 이 자리를 굳건하게 지킨 뒤 현재는 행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민 풍물패 공연을 시작으로 문을 연 오늘 행사에는 부산 지역 시민단체와 시민 등 약 1000여 명이 참가했는데요. 내란 세력 해체를 염원하는 퍼포먼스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1년 전처럼 이곳에선 비상계엄 이후 광장의 모습이 재현됐는데요. 각양각색의 응원봉과 함께 재치 있는 문구들이 담긴 깃발도 다시 등장했습니다. 불법 계엄으로 밤잠을 설치던 그날을 떠올리며 이곳에 다시 모인 시민들은 우리 손으로 민주주의를 지켜냈다고 환호했습니다. 앞으로 두 번 다시 같은 사태가 반복되지 않기 위해선 윤석열 전 대통령과 그 일당에 대한 사법적 단죄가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한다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광장을 가득 채웠던 시민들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울려 퍼진 이번 행사는 행진을 끝으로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서면 동촌로에서 MBC 뉴스 이세부입니다.
LS일렉트릭은 오늘 부산 강서구에서 초고압 변압기 제2생산동을 준공하고 글로벌 초고압 변압기 시장 공략과 본격적인 AI 시대에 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증설된 부산 제2생산동은 연 면적 18,000제곱미터로 기존 제1생산동의 1.3배 규모며 초고압 변압기 생산 능력은 연간 2천억 원에서 6천억 원으로 확대됐습니다. 유명 K-팝 그룹 BTS의 멤버 진이 자신의 생일을 앞두고 부산에서 가장 오래된 사회복지법인인 남광사회복지회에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진은 지난 1일 지역사회 취약계층을 위해 써달라며 후원금을 전달했으며 복지회는 아동 양육시설 퇴소아동을 위한 자립아동 지원 프로그램 등 아동과 청소년 복지 사업에 후원금을 우선 사용할 예정입니다. 뉴스데스크 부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